요거 좀 중요한 거네. 7월 27일 tripod 전승 시스템 변경 및 tripod 보관함 제거 예정사항 안내. 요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전 공지를 통해 안내드린 것처럼 7월 27일 업데이트 시 tripod 전승 시스템이 변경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새로운 시스템이 도입된다고 합니다. 기존에는 tripod 효과를 장비에 전승한 후 해당 장비를 장착하여 장비에 부여된 tripod 효과가 적용되는 방식이었고, 이제는 tripod 효과를 캐릭터에 전승을 해서 전투 스킬 창에서 적용할 tripod를 선택하여 전승된 tripod 효과를 적용하는 방식으로 바뀐다고 하고, tripod 효과 최대 18개로 제한된다고 하네요. 업데이트 이후에는 힘을 잃은 장비를 대체할 amulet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으며 해당 아이템을 통해 tripod 효과를 획득하고 전승할 수 있습니다. 장착 가능 장비의 tripod 효과는 7월 27일 날 업데이트 시 제거되니 사용하실 tripod 효과는 반드시 사전에 tripod 보관함에 저장을 해두시기를 권유드립니다. 그러니까 끼고 있는 거랑은 상관없이 무조건 tripod 보관함에 있어야만 전승이 되나 보네요. Tripod 보관함을 확장한 경우에는 확장한 보관함에 보관 중인 tripod 효과도 함께 이관됩니다. 적용되는 거는 오로지 보관함에 보관된 tripod 효과뿐이네. 뭐 소지품에 있는 거 뭐 이런 거 다 안 되네. 근데 기존에 가지고 있던 tripod 아이템은 날아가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 캐릭터에 적용된 거 말고 뭐 44트포작 아이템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기존과 동일하게 전승 재료로 사용이 가능하대. 근데 하나의 효과만 전승할 수 있네. 뜨바 44트포 빨리 갖다 팔아야 돼요. 아, 나 44트포 못 판 거 많은데 망했다. 이러면은 이제 4렙 트포짜리만 유의미해지고, 그리고 이제 지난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사라졌던 tripod 효과에 대한 보상 지급은 요것들 이제 사라졌어서 요거 이제 보상을 해준다고 하네요. 야, 요거 제가 내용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여러분들이 어떤 작업을 해야 되는지 요약을 해드릴게요. 자, 지금 현재 tripod 시스템은 도시락 붙이고 모자른 거 4트포 붙이고 했는데, 뭐 어쨌든 간에 이 과정은 상관없이 바뀐다고 하고, 바뀌는 거 앞에서 설명을 드렸고, 여러분들이 7월 26일 전까지 해야 되는 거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방법은 보관함 1에 44트포로 받고 12개, 그리고 보관함 2에 4트포 나머지 박으면 끝. 요렇게 되면 일단 요게 첫 번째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보관함 1에 4트포 6개, 보관함 2에 4트포 6개, 보관함 3을 뚫어 4트포 6개. 요렇게 해도 끝나요. 요렇게 해도 끝나긴 끝나. 근데 여러분들 요거는 그게 있어. 뭐냐면 만약에 정말 자, 스킬 같은 경우에는 tripod 지금은 내가 당장 쓰는 게 18개지만 추후에 어떤 스킬이 개편을 받아서 좋아지거나, 뭐 기공사로 예를 들면은 섬열파 같은 안 쓰던 스킬을 쓰게 되는 경우가 분명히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진짜 이득충이라면은, 그러니까 저예요. 세 번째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요거는 보편적인 세팅이야. 지금 당장만 해결되는 거. 근데 저는 제 기준에서 저는 어떻게 할 거냐. 세 번째, 보관함 1에 44트포 6개 해서 저는 12개를 박을 거고요. 그리고 보관함 2에 44트포 6개, 잘 안 쓰는 거. 잘 안 쓰는 거 존버용. 왜냐면 이걸로 뚫 수는 있거든. 그래서 12개. 그리고 보관함 3에 44트포 6개. 잘 안 쓰는 거 플러스 잘 쓰는 거 해서 12개. 요렇게 해서 잘 쓰는 거, 평소에 쓰던 거, 기존에 쓰던 거 18개 플러스 존버용 잘 안 쓰는 거 요거 18개 해서 저는 36개를 존버를 할 예정이에요. 어쨌든 제가 그 기존의 로스트아크 시스템에 있는 전승 시스템, 그러니까 보관함 말고 뚫어야 되는 거 있잖아요. 뚫어야 되는 거는 진짜 힘들거든. 근데 뭐 앞으로 쉬워질 거란 생각은 안 들긴 해요. 왜냐면 이 tripod 패치 자체가 그 10% 확률로 뚫는 거를 쉽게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그렇게 뚫어놨는데 뭐 다른 스킬을 쓰거나 뭐 프로겔 내부를 들어갈 때라던가 뭐 아니면은 발탄 돌 때, 아니면 뭐 무력화 수치가 모자라서 사관문을 들어갈 때라던가 이런 경우 스킬을 스위칭할 때마다 tripod가 날아가서 그게 불편해서 하는 게 좀 크거든요. 확률을 올린다고는 했는데 그래도 이게 낭비일 수도 있지만 낭만이 있잖아. 36개 다 뚫어놓는 거. 저는 어차피 뭐 방송인이기도 해서 해가지고 이거 하는 거 얼마 안 비싸거든요. 왜냐면은 44트포는 기존에 다 되어 있었고 요거 잘 안 쓰는 거 44트포는 싸거든. 싸가지고 괜찮지 않을까. 근데 저는 직업 각인이 2개 있어가지고 요건 아무튼 요런 식으로 할 것 같아요. 보관함 4를 뚫어버린다거나 뭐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자, 인게임에서 좀 보여드리면 여러분들 보편적인 유저분들한테 좀 추천드리는 방식은 1번이나 2번이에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44트포를 여기다가 받고, 그럼 12개가 생기거든요. 12개를 받고, 그리고 보관함 2번에다가 4트포를 붙이는 건데, 4트포도 이제 본인이 가지고 있는 것들 위주로 박으면 이제 페온도 아낄 수 있겠죠. 근데 이 방법의 장점은 보관함을 굳이 안 뚫어도 된다라는 건데, 요거는 44트포 매물의 시세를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싸진다면은 추천을 드리는 거고, 뭐 기존 가격이랑 비슷하다면 그렇게 추천은 안 드리는데, 왜 안 드리냐면 2번 방식이 굉장히 좋습니다. 두 번째 방식을 가장 좀 추천드리지 않나 싶어요. 두 번째 방식은 그냥 내가 가지고 있던 4트포를 보관함에다가 그냥 막 옮겨. 그리고 두 번째에도 막 옮겨. 안 겹치게. 그리고 3번을 그냥 뚫는 거예요. 왜냐면 아직 기간이 꽤 많이 남았기 때문에 거의 한 달 정도 남았죠. 26일까지여서. 그래서 3번을 뚫어. 3번을 뚫으면은 6개, 6개, 6개에서 굉장히 저렴하게 18개를 등록할 수가 있죠. 그리고 만약에 아, 나 더 뚫고 싶어.
보관함 4번 뚫으면 돼요. 4번 뚫으면 페온, 크리스탈 100개, 그리고 5번은 150개. 보관함은 캐릭터별이니까 꼭 참고를 하시고요. 자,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44 받고, 저는 이렇게 444를 기존 유저라서 다 해놨는데 지금 유입 유저가 들어오기 너무 편해요. 그래서 우리 뉴비분들도 이런 식으로 보관함 1, 2에다가 4레벨짜리 하나라도 이렇게 붙여놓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내가 쓰는 거 하나를 여기다가 옮기는 거야. 저는 4번까지 뚫려 있긴 한데 웬만하면은 좀 무리를 해서라도 뚫는 게 확실히 지금 제가 봤을 땐 기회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가 주운 거, 이거를 직접 경매장에서 살려면 비용은 싼데 페온이 많이 들어요. 페온이 7개나 들어서, 그래서 이렇게 18개를 하려면은 페온이 100개 이상 들어서 비싸거든요. 그래서 내가 주운 것들 안 겹치게끔 이렇게 해놓고 26일까지 천천히 파밍을 하세요. 천천히 4렙짜리 하나씩 주우면서 하다가 26일 마지막 날까지 못 주운 게 있으면 그날 경매장에서 구매를 하셔서 보관함에다가 저장을 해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2번 방식을 가장 좀 추천을 드려요. 요 두 번째 방식. 1번에 6개, 2번에 6개, 3번에 6개 하면은 당장에 내가 쓸 캐릭터 요 tripod는 444 트포작이 끝난 거예요. 그래서 사실 종결이긴 합니다. 그리고 3번 세 번째 방식은 제가 이거를 왜 하냐면, 저는 이제 절정 절제, 뭐 환류, 점화 이런 식으로 tripod를 다르게 쓰는 직업각인 세팅을 전부 다 해놔서 저는 좀 모자라요 이게. 그래서 아마 저는 막 보관함 4번 5번까지 뚫어놓지 않을까 싶고, 저는 아무래도 좀 존버, 당장 이제 밸런스 패치도 있고 연구를 하다 보면은 다양한 스킬 트리가 분명히 나올 수 있거든요. 이번에 트리시온 수련장 같은 경우에는 이 tripod도 한 번씩 다 이렇게 찍어볼 수 있게끔 수련장이 개편이 될 예정이라서, 그때 되면은 지금 당장에 뭐 잘 안 쓰는 스킬들, 뭐 이연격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 질풍참을 준다거나 뭐 공해연무 뭐 기존에도 조금씩 쓰거든요. 이런 것들이 연구돼가지고 갑자기 얘네들을 444 트포작 해야 되면은 그 비용이 굉장히 비싸요. 그래서 저는 뭐 방송인이기도 해서 요렇게 할 것 같긴 합니다만, 여러분들한테는 요 방법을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내가 직접 주워서 하는 거. 이런 식으로 기존에 저 같은 경우에는 많이 주워놔서 전 직업 다 이런 식으로 모여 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꼭 꼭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꼭이에요. 제가 로스트아크에서 가장 강조하는 게 tripod거든요. 각인보다도 솔직히 저는 tripod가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비용이 비싸요. 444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번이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정말 다시 안 올 기회라고 생각해서 꼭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꼭 하셔야 됩니다. 꼭이에요. 여러분들 꼭입니다. 예. 당장에 그 먹을 치킨 한 마리 포기해서라도 꼭 하세요. 이거 보관함 뚫는 거 진짜 싸거든요. 그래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거의 전 직업 444 트포작을 거의 다 끝내놨는데 할 때마다 30만원 40만원씩 들었는데 요 방법으로 하면은 제가 봤을 때 3만원도 안 들어.
꼭 하셔야 됩니다. 꼭이에요. 약속 꼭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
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뽕뿅 뽕뾰로로로 크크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오랑 똥똥루룽.